안녕하세요. 그릿맘입니다. 오늘은 제가 가장 빨리 빚 갚는 법에 대한 책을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바로 빚 때문에 고민입니다 라는 책입니다. 어느 평범한 부부가 똑 부러지게 청산한 빚 이야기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 책을 읽어봐야겠다고 생각한 결정적인 이유는 이 문장이 마음에 들어서였습니다. 현금으로 살 수 없으면 살 형편이 못 되는 것이다. 한마디로 분수에 넘치게 사는 것, 무조건 사지 마라 라고 부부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채권자의 돈을 벌기 위해 그 소중한 시간을, 인생을 포기하고 낭비하고 있다라고 부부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지긋지긋한 빚부터 갚아볼까요? 부부는 제로섬 예산, 제로베이스 예산을 강조하고 있는데요. 수입과 지출은 동전 한 닢까지도 딱 맞아 떨어져야 한다고 합니다. 수입 마이너스 지출 마이너스 저축은 영 원. 영 원으로 맞아 떨어지게 나에게 들어온 돈에 대한 수입과 지출을 십 원까지도 정확히 맞아 떨어질 수 있게 돈을 확인하고 예산을 확인하고 또 확인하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 그럼 잔액이 남았을 땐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 돈이 사라지기 전에 당장 얼른 저축이나 빚 상환 항목에 넣으라고 강조합니다. 또한 우리는 많은 사람들이 자신은 검소한 편이라고 착각한다고 합니다. 새 옷을 사입지도 않았고 세일하는 상품만 샀으며 쿠폰을 알뜰살뜰 이용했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돈에 쪼들리지 않았어도 저축은 하지 못했다라고도 이야기합니다. 이 이야기는 부의 감각책 초반에도 비슷한 내용이 나오는데요. 한 개만 필요한데 두 개 사면 한 개 서비스란 말에 두 개를 사본 경험 없으신가요? 저는 너무너무 많답니다. 이런 경우 서비스로 한 개를 공짜로 받은 게 아니고 필요하지도 않은 한 개를 더 샀다는 게 팩트인 것 같습니다. 십만 원의 상품을 반값 세일하는 오만 원이라는 말에 오만 원에 구입해서 좋아해야 하는 게 아니고 내 지갑에서 오만 원이 지불되었다는 걸 꼭 기억해야 할 것 같습니다. 두 부부는 버는 돈보다 쓰는 돈이 많을 때 이런 식으로는 희망이 없다라고 합니다. 일. 한마디로 분수에 넘치게 사는 것이다. 무조건 사지 마라. 이. 현금으로 살 수 없으면 살 형편이 못 되는 것이다. 삼. 즉석에서 현금으로 지불하거나 체크카드를 사용해 통장에 있는 현금으로 계산하라. 사. 중요하지도 않은 데에서 안 되라고 말하기 시작하라. 오. 소비를 멈추고 삶을 시작하라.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일을 해볼까요? 외식을 안 하고 사고 싶은 것을 미루어가며 아낀 그 돈을 빚에 마구 털어놓으라고 합니다. 빚을 무자비하게 공격하고 빚에 절대로 자비를 베풀지 말라고 합니다. 빚도 당신에게 일말의 자비 따위는 보이지 않을 테니까요. 토마스 에디슨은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대다수 사람들이 기회를 놓치는 이유는 기회가 작업복 차림의 일감처럼 찾아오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이 말은 부업은 다름 아닌 성공의 기회일 수 있다는 말입니다. 하찮은 일이라고 포기하거나 무시하지 말고 나에게 주어진 일할 수 있는 기회를 몇 푼이나 된다고 하면서 지나치지 말라는 뜻 같습니다. 지금 제가 하는 앱테크도 비슷한 경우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 책을 다시 한번 읽으면서 작은 금액이라도 열심히 꾸준히 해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사람은 자기 믿은 대로 되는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 애초에 그 일을 해낼 능력이 없었어도 구체적으로 생각하고 구체적일수록 왜가 더 강력해지고 더 나은 결과로 이어진다고 하는데요. 결국에는 정말로 그 능력을 갖추게 된다고 합니다. 우리도 한번 다짐하고 말해볼까요? 나는 무조건 빚을 갚을 거야 라고 말입니다. 강력한 긍정적 확언을 만드는 비결은 긍정적으로 말을 이용하는 건데요. 일. 긍정적인 말을 이용한다. 이. 구체적으로 진술한다. 삼. 성공을 가정사실로 간주한다. 사. 목표에 시간을 부여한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긍정적인 생각은 긍정적인 행동을 낳고 행동은 변화를 낳는다고 합니다. 당신은 당신이 생각하는 대로 되는데 다행히 생각하는 법은 스스로 학습할 수 있다고 합니다. 돈을 생각하는 방식을 바꿀 때 당신과 돈의 관계가 변한다고도 합니다. 우리에게 적당한 때란 지금 당장뿐입니다. 절대로 적당한 때는 없습니다. 사정은 항상 생기고 적당한 때는 당장 해야 할 행동을 미루려는 핑계에 불과합니다. 우리에게 적당한 때란 지금 당장뿐입니다. 빚에서 해방된 삶을 즐기기 위해 지금 당장 실행해 볼까요? 또 외쳐볼게요. 난 빚이 없다. 내가 번 돈 내가 다 쓰고 싶은 곳에 쓸 수 있다. 나는 시간이 없어. 아니 있다. 나는 재주가 없어. 아니 있다. 다음 기회가 되면 시작할 거야. 더 미루지 마라. 지금 당장 행동에 나서라. 하지만 나는 사업에 대해 전혀 아는 게 없는데 배우게 될 것이다. 행동에 나서라.
빚을 청산하고 큰 자산을 만들고 싶다면 반드시 열 가지 진실을 알아야 한다고 합니다. 일. 빚은 당신이 꿈꾸는 인생 앞에 가로놓인 가장 큰 장애물이다. 이. 월급은 자산을 늘리는 가장 강력한 무기다. 삼. 빚은 수입의 적이다. 사. 황금을 쥔 자가 규칙을 정한다. 오. 돈에게 할 일을 알려주지 않으면 사라진다. <clears throat> 육. 재료전 예산은 월급을 가장 효과적으로 이용하는 방법이다. 칠. 빚은 수입을 차별하지도 수입으로 해결되지도 않는다. 팔. 수입보다 덜 쓰는 것이 월소득의 잠재력을 증폭하는 데 가장 효율적이다. 구. 현금으로 살 수 없으면 살 형편이 못 되는 것이다. 십. 당신의 지출에는 결과가 따른다. 작은 실천 하나하나가 모두 중요하다고 합니다. 이 임무들을 하나씩 완수해 나가면 당신은 그 결실을 보게 될 것입니다. 이 책은 빚에 관하여 어렵지 않게 읽을 수 있었던 책이었습니다. 책을 아무리 많이 읽어도 실천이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이 책을 리뷰하면서 다시 한번 저도 저의 생활 습관을 되돌아보고 고쳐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마음먹으면 하루만 해도 읽을 수 있을 정도로 어렵지 않으니 한번 읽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시 한번 외쳐볼까요? 내가 이 빚을 다 갚다니. 감사합니다. 그릿맘이었습니다.